항상 나타난 현실은 인류의 집단 무의식을 보여주는 거예요. 개인은 개인의 무의식. 일본 열도에서 일어난 일은 일본 열도, 그 인류의 집단 무의식이죠. 일본 사람들은 가식적이에요. 방어적이지. 너무 두려워. 이 에고가 수치당할까 봐 두렵고 죽기 싫어. 그래서 고집 부리면서 날마다 가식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. 굴이 어떻죠? 껍데기가 딱딱해. 방어벽이 정말 자기 속내를 안 보여주는 게 굴인데 다 벌어져서 죽었대. 이 얘기 뭐죠? 일본인들의 집단 무의식의 방어벽이 무너진다는 걸 의미해요. 첫째는. 그래서 인류 중에서 가식을 쓰는 모든 에고들 다 그게 무너진다는 의미예요. 가식 쓸 수 없게 된다는 의미예요. 또 하나 굴은 굉장히 영양덩어리로 의식이 되죠. 되게 정력제야. 남자들이 그 정자를 생산을 하는 원료로도 많이 쓰이는 아연이나 셀레늄 이런 게 많이 들었대요. 그러니까 그 굴의 그 생명력, 그걸 되게 좋아하고 카사노바들이 많이 먹었다고 하는데 이미 그게 죽었다는 얘기 뭐예요? 이제는 더 이상 사랑받고 싶은 그 성살기, 남자 여자 서로 사랑받고 싶어서 가식 떨면서 하는 그 에너지로는 살 수 없다는 걸 의미해요. 그 생명력이 아닌 다른 생명력, 영적인 내 마음을 인정하고 이해하고 하는 그런 영적인 에너지로 전환된다는 걸 의미해요. 물질 세상의 에너지원을 이제는 쓰지 않고 마음 세상의 에너지원으로 뒤바뀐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. 또 하나는. 그리고 집단 폐사라는 건 뭐죠? 집단이 죽는다는 거예요. 집단적으로. 그래서 집단 무의식, 인류의 무의식이 바뀌고 있음을 예언하는 거죠. 동물성의 짐승성의 에고가 죽는 거예요. 짐승성의 에고의 첫 번째 가식이에요. 날마다 말 바꾸고 거짓말하고 남 앞에서 살살거리고 간사하게 가식 떨을 때 그걸 짐승의 수치라고 하는데, 그 짐승의 수치는 누가 그렇게 하느냐? 굴처럼 껍데기가 딱딱한 사람, 속에는 너무 아파 인간 마음이. 그래서 그거 안 보려는 사람이 그러거든. 근데 그게 쫙 벌어져서 죽었다는 거니까 그런 가식적인 짐승의 고집들이 다 죽는 시대, 새로운 시대, 영적인 시대가 도래하고 짐승성의 시대, 남자 여자 짐승성으로 사는 동물의 시대가 막을 내린다는 걸 지금 의미하는, 그걸 보여주는 사건이죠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